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목은 내가 지은 허물은 나를 유도탄같이 따라와요. <laughs> 이런 제목이에요. 음, 백삼십사 페이지 보겠습니다. 천작얼은 유가위언이와 자작얼은 불가활이라. 아, 천작얼, 그 하늘이 지은 얼, 얼, 이거 무너질 얼자인데 재앙을 의미해요. 천작얼, 이건 하늘이 주시는 재앙입니다. 그런데 그 재앙은 오히려 유, 유, 가, 위, 오히려 가히, 어, 어길 수 있다. 위, 이거는 피해 나간다는 얘기입니다. 오히려 그 피할 수 있는데 자작얼, 이건 스스로 지은 재앙이에요. 스스로 지은 재앙은 불가활, 불가하다. 살, 활자인데 살아날 수가 없다. 피해갈 수가 없다 하는 얘기죠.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옛 성인들의 말씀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 하늘 무서운 줄 알게 된다고요. 전에는 아무것도 몰라서 죄를 지어도 마음에 별로 거리낌이 없었는데 공부를 조금 해서 알게 되니까 더 힘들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정말 그렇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라도 해서 큰, 더 큰 죄를 짓지 않으면 참 다행이죠. 작은 죄를 짓고도 부끄러움이 없어서 그 작은 것부터 쌓이고 쌓여서 큰 죄를 짓게 되면 그 종말에는 더 큰 치욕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하늘이 내리는 재앙은 기상 등 자연 현상과 관련된 게 많죠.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기가 만든 재앙은 그거를 피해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죄 짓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. 죄를 짓는 것은 법규를 위반하는 것, 그것뿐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. 인간 본래성에 어긋나는 모든 것이 죄이죠. 가시돋친 말로 상처를 주는 거, 짜증을 내는 거, 자기가 할 바를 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, 뭐 이런 것들은 경찰서에 끌려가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자기가 지은 재앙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